탄핵이 되고 조기 대선이 들어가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런데 이장 중에 하나가
미군
미군 철수죠.
주한미군 철수잖아요.
네.
네네.
다시 아까 그거 보여주세요. 이미지 아까 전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주한미군 철수를 외칠 게 분명한데 여기 보니까 밑에 줄친 거 한국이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하면 이재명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대통령이 돼서 이 말을 하면 네.
음. 하겠죠, 당연히.
아, 맞아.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을 때에도 내용이 철수를 상호 간에 이제 요구를 하면 1년 뒤에 정확히 떠나는 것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이재명이 되는 순간 사실상 주한미군이 철수할 수도 영구히 떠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미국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음.
이게 진짜 심각한 거예요, 지금.
네.
이게 진짜 심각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를 모른다는 거야, 사람들이.
네. 이걸 알아야 되는데.
와, 미군 떠나가면 대한민국이 우리 스스로 힘이 강해서 지킬 수 있으면 좋겠지만
맞아.
음.
그러지가 않잖아요, 지금요.
맞습니다. 또 우리가 항상 뭐 자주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이기고 강해지면 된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나라들끼리 다 엮여서 살아가는 또 지구 공동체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혼자만 강해질 수 있는 힘으로 봤을 때 우리 미국 없이 살 수 있는 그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시대도 아니고 왜 그러는 거야, 참.
네. 네. 그래서 저는 참 보면서 다들 좀 감성에 젖어서 그리고 댓글에 보니까 가끔씩 이재명이 정의롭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과가 몇 범인데 <laughs> 그런 분이 얘기하는 거를 사실은 발언을 믿을 수도 없는 실내에서는 그렇게 증명도 안 되는 사람인데 우리 뭘 믿고 그렇게 근데 주한미군만큼은 꼭 소신대로 지킬 것 같거든요.
음. 아. 네.
이런 사람을 믿고 따른다는 것 자체가 군대 나온 여러분들 우리 인생 실전인 거 다 알잖아요.
네.
절대 잊지 말고 이거 사실은 군대 다녀오신 모든 분들은 흔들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혹시나 흔들린다면 다시 한번 좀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우리나라 군대도 뭐 물론 약하지가 않죠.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예.
네.
숫자도 많고 뭐 기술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이랑 뭐 전쟁을 하면 뭐 지겠냐 이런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더 이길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
근데 그냥 이길까요? 피해가 어마어마하겠죠.
맞아.
그럼요.
그래서 미군이 중요한 것은 뭐 북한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쟁 억제력이라는 게 있어요.
음.
맞아요.
미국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제 감히 이제 덤빌 엄두를 못 내는 거죠.
맞아.
비슷하면 이제 어떻게든 해볼만 하겠다 하면 이제 덤빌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또 한 가지 이제 미국이 있으면은 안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해외 자본이 이제 안심하고 이제 대한민국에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미군이 나가게 되면은 이제 해외 자본도 다 같이 바로 그날 빠져나간다고 이제 볼 수가 있죠.
네. 맞아.
그래서 이번에 다들
예.
네.
뭐 환율이 뭐 1,400원 넘어갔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호들갑을 떠는데 만약에 미군이 철수하면은 환율 최소 30배 오릅니다.
예. 아.
너무 무서워요.
와.
베네수엘라가 이제 미군이 나가고 환율이 36배가 올랐어요.
예. 네네. 와.
그러니까는 1달러에 5만 원이 되는 시대예요.
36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근데 그것도 모르고 이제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정말 생각이 없는 거고 또
예.
음.
한 가지 그 대한민국 국민들을 보면은 사실은 중국이라는 이게 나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뭐 친한 중국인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
음.
그런데 중국은 싫어하면서 대놓고 친중을 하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지지해요.
음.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머릿속에서 합체를 못 시키는 거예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고쳐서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것은 곧 중국을 지지하는 거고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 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